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2024년 11월 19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2019년 7월 7일 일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7월 7일 일요일 밤새 잠을 설쳤다. 더운 방이 답답하게 느껴져 잠을 잘 수가 없었다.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점심 식사를 한 후 집으로 돌아와 일기를 쓰고 있다. 오늘 에어컨 청소를 해서 오늘 밤부터는 쾌적한 환경에서 숙면을 취해야겠다. 오늘은 봉헌 순서에 성가대에 계신 분이 독창을 하셨는데 독창으로 찬양을 하시다 목이 메어 마지막 부분을 부르지 못하셨다. 뒤에 계시던 종원의 목사님께서 마지막 부분을 같이 불러주셨는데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다. 어떻게 목사님은 저렇게 온화한 모습을 보이실 수 있을까? 성령님이 함께 하심이겠지. 찬양하는 가사말이 참 아름답다. 가사가 꼭 내 기도 내용 같다. 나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글을 써보고 싶다. 써야겠다. 등등등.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복된 시간이었다. 오늘 종원의 목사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에서 얻는 역설의 은혜 시리즈 6번째, 믿는 것이 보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부터 3절 말씀이다. 오늘은 지난 반년에 감사하고 앞으로 남은 반년에 주실 은혜에 감사하는 맥추 감사주일이다. 1867년 미국이 러시아로부터 알래스카를 사들이는데 크게 기여했던 사람이 링컨 대통령 당시 국무장관이었던 시워드라는 사람이었다. 그는 1224평당 2센트씩 전체 구입 비용을 당시 미화 720만 달러에 알래스카를 사들였다. 알래스카의 면적은 미 본토 면적의 5분의 1이고 우리나라 남한 면적의 15배이다. 천연자원의 보고이며 미국의 군사 요충지이며 그 가치는 숫자로 따질 수 없을 만큼 높다. 당시 많은 사람들이 알래스카 구입을 반대했다. 그는 상원 의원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여러분, 나는 눈 덮인 알래스카를 보고 그 땅을 사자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그 안에 감추어진 무한한 보고를 바라보고 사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우리 세대를 위해 그 땅을 사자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그 땅을 사자는 것입니다. 그는 이 연설로 한 표 차이로 상원의원회에서 매입안을 통과시켰다. 알래스카는 시워드의 아이스박스라는 비아냥을 받았고 실패한 거래다라는 뜻의 시워드 folly 가로 열고 시워드의 어리석은 짓이었다 가로 닫고 라는 용어로 만들어질 정도였다. 지금은 석유가 나오는 미국의 가장 보배로운 땅이 되었다. 지금은 알래스카의 도시와 거리에 그의 이름이 남아있다. 윌리엄 시워드는 미래를 내다볼 줄 아는 사람이었다. 러시아는 이 엄청난 실수를 두고두고 후회하고 있다. 소련은 깊이 멀리 내다보지 못했다.
무엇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개인의 운명과 나라의 운명도 달라진다. 본다는 것을 크게 세 가지로 보면 첫 번째, 물질로 보는 견해가 있다. 정신세계의 가치는 별로 인정하지 않는다. 사람을 두 종류로 나누어 보면 하나는 가치를 따라 사는 사람, 둘째는 값을 따라 사는 사람이 있다. 어떤 물건에 담긴 가치와 정성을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값이 얼마인지 물량적인 가치로 보는 사람이 있다. 창세기 13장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겉으로만 보고 좋은 땅이라고 생각하고 터전을 잡지만 그곳은 멸망한 소돔 땅이었다. 이것이 눈으로만 보는 사람의 좋은 예이다. 두 번째, 이성적으로 보는 견해, 가로 열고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보는 견해, 가로 닫고. 자신의 경험과 척도로 옳고 그름을 판단한다. 인간의 지식은 제한적이다. 맹인들이 각기 다른 코끼리의 부위를 만지면서 다른 느낌을 갖는 것과 마찬가지이다. 세 번째, 믿음으로 보는 견해. 눈에 보이는 것으로 판단하지 않고 그 이면과 보이지 않는 것을 본다. 알래스카 바다에 떠다니는 얼음은 실제 크기의 6분의 1이나 10분의 1만 눈에 보인다. 그래서 우리는 빙산의 일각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다. 타이타닉호가 이 빙산에 부딪혀 침몰했다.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다. 오늘 말씀 3절 하반절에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풀어서 표현하면 보이는 것에 의해 보이지 않는 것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에 의해서 보이는 것이 존재한다는 말이다. 보이는 것은 그냥 나타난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부터 출발한 것이다. 우리 교회는 19년 전 구성전에서 예배를 드렸다. 지금 성전 자리는 버스 차고지였다. 과거 우리의 생각과 믿음 안에 이 성전이 들어있었기 때문에 가시적으로 이 성전이 세워졌고 오늘 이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이다. 1903년 하늘을 날겠다는 믿음을 가진 라이트 형제를 모두가 비웃었다. 사람들은 기계는 하늘을 날 수 없다고 생각한 것이다. 그러나 그들의 믿음은 현실이 되었다. 위대한 성취의 출발점은 보이지 않는 생각과 믿음에서부터 출발했다. 예전에 함께 공연을 했던 마술사 동생에게 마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고 물은 적이 있는데 그 동생이 말하길 상상이란다. 비행기를 없애는 상상, 만리장성을 통과하는 상상에서 방법을 찾게 된다는 것이다. 이 세상 만물은 누군가의 생각 안에 있었던 것이다. 그분이 바로 창조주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창세기 말씀을 보면 정확히 기록되어 있다. 미국에서 천체를 연구하는 켈러라는 학자가 있었는데 이 사람은 무신론자이며 자연 발생 우주론을 신봉하는 사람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생일을 맞아 친구가 지구와 해와 달, 천체 모양을 만들어 그에게 선물했다. 그랬더니 켈러가 이거 누가 만들었냐고 물었다고 한다. 그러자 그 친구는 이건 저절로 된 거라고 이야기했다. 그랬더니 켈러가 말하길 세상에 저절로 만들어지는 게 어디 있냐고 반문한다. 그러자 그 친구는 이 천체 모양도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 광활한 우주가 저절로 만들어졌다고 믿고 있냐고 말하며 예수님을 전함으로 켈러라는 학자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다. 세상 만물은 절대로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히브리서 11장의 서론격인 오늘 읽은 1절, 2절의 말씀을 통해 믿음이 주는 성격 세 가지를 알 수 있다. 첫 번째 1절 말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이 말씀의 뜻은 믿음이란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게 하는 것이다 라는 뜻이다. 헬라어로 실상은 휘포스타시스라고 하는데 아래에서부터 받쳐준다는 뜻이다. 곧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기초가 된다는 것이다. 희망의 근거가 된다는 것이다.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음식을 먹는 일도, 은행에 돈을 맡기는 일도. 점점점점. 아인슈타인의 학적부에는 담임선생님이 이 아이는 앞으로 무엇을 해도 성공 가능성이 없다고 적어놨다. 그러나 그의 어머니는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얘야, 너는 다른 아이와 같아지려고 한다면 인생의 열등생이 될 것이다. 그러나 다른 아이들과 달리 네가 잘하는 것을 하기만 하면 넌 인생의 우등생이 될 것이란다. 그의 어머니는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아들을 내다보았다. 믿음으로 소망을 가지고 미래지향적인 인생을 바라봐야 한다. 어떤 신발 회사에서 아프리카에 사원을 보내 시장 조사를 시키자 아무도 신발을 신지 않으므로 신발 판매가 불가능하다는 연락이 왔다. 그러나 믿는 사원이 가자 그 답은 달랐다. 신발을 신은 사람이 없으므로 모두에게 신발을 팔 수 있다는 거였다. 어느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진다. 예수님이 시몬 베드로를 제자 삼으시며 처음 이렇게 말씀하신다. 요한복음 1장 42절 말씀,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초대교회의 반석 기둥과 같은 인물이 될 것을 미리 내다보셨다. 로마서 4장 18절에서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렇게 묘사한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무조건적인 순종을 행했다. 그리고 모세는 유대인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죽여야 하던 시절 몰래 키우다 걸리면 온 가족이 몰살을 당할 수 있는 상황에 목숨을 걸고 모세를 기르기로 작정한다.
왜? 믿음으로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기를, 그것은 그 아이가 이 민족을 애굽에서 건져낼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것을 믿음으로 내다보았기 때문이다. 홍해, 여리고성 전투 모두 믿음으로 가능했던 것이다. 이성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가능해지는 일이다. 불가능한 사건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존재할 뿐이다. 두 번째 1절 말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은 볼 수 없는 것들을 보게 하는 증거다 라는 말씀이다. 증거라는 히브리어는 엘레코스로 이것은 확신이라는 뜻이다. 믿음은 보지 못하는 것들의 내적인 확신이다. 앞을 보지 못하는 아이가 연을 날리고 있는데 지나던 사람이 연이 보이냐고 묻자 눈으로 연을 볼 수는 없지만 손에 잡히는 팽팽한 실의 느낌으로 연을 느낄 수 있다라고 말했다. 믿음의 줄로 우리는 또 다른 세계를 내다볼 수 있다. 세상 사람들은 안 보이는 것을 믿음으로 전도하려고 하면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말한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니다. 성경은 믿는 것이 보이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다. 히브리서 11장에 방주를 지었던 노아, 여호수아의 여리고성 행진 모두가 믿음으로 먼저 행함을 기록하고 있다. 미국의 어떤 남자가 아이를 데리고 놀이터에 갔다가 좀 더 좋은 놀이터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다. 그 꿈은 디즈니랜드로 이루어진다. 그 사람은 월트 디즈니였다. 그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또 다른 꿈을 꾼다. 온 세상 어린이들이 어울릴 수 있는 놀이공원을 만들자는 꿈을 가지고 디즈니 월드를 만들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는 디즈니 월드의 완성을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다. 개장식 날 이를 안타깝게 여긴 관계자의 축사 뒤에 그의 부인은 이렇게 말한다. 죄송하지만 저는 조금 전 말하신 분의 말씀을 정정해야겠습니다. 제 남편은 이미 이 디즈니 월드를 보았습니다. 그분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디즈니 월드가 있었고 그 디즈니 월드를 믿음으로 보며 살았습니다. 비전이란 믿음으로 보는 것이다. 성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했다. 믿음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믿는 것이고 그 믿음의 보상은 우리가 믿는 것을 보는 것이다. 이런 말도 있다. 의심은 장애물을 보지만 믿음은 길을 본다. 의심은 가장 어두운 밤을 보지만 믿음은 낯을 본다. 의심은 한 발을 뛰기도 전에 두려워하지만 믿음은 하늘을 날아오른다. 믿음은 할 수 없는 것을 하게 한다. 세 번째, 믿음은 단순히 확신이 아니라 행동을 유발하는 동력이다. 2절 말씀, 선진들이 증거를 얻었느니라. 증거란 헬라어로 말튜레오, 법적인 증거를 말한다.
법적인 증거는 확실하다. 심증이 아니라 물증이다. 믿음의 선진들이 증거한다는 것은 믿음의 선진들이 확실하고 분명히 증거를 보았다는 것이다. 여호수아 3장 8절 말씀에 하나님은 이렇게 명령하신다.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그리고 13절 말씀을 보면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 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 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물이 끊어지기 전에 제사장들이 물에 들어가라는 명령이었다. 15절 16절 말씀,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람들은 하나님께 나에게 먼저 기적을 보여주면 하나님을 믿겠다 말한다. 그러나 주님은 요한복음 11장에서 죽은 나사로의 무덤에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요한복음 11장 40절 말씀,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주님의 말씀을 믿고 나사로가 있는 돌무덤 앞에 돌을 옮겨놓자 나사로가 무덤에서 살아나오는 기적이 일어난다. 어떤 성도들은 조건부 기도를 드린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십일조를 할게요. 충성 헌신할게요. 그러나 주님은 반대로 말씀하신다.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챙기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챙겨주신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없고 손에 잡히는 것이 없고 들리는 것이 없어도 먼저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보게 된다. 그래서 믿음은 놀라운 결과를 가져온다. 믿음은 바라게 하고 보게 하고 이루게 하신다. 믿음의 순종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축복과 영광을 보게 된다. 믿는 것이 보는 것이다. 보는 게 믿는 것이 절대 아니다. 믿어야 이루고 승리하게 된다. 오늘 1절부터 3절 말씀에 믿음의 정의를 주신 후 이후 히브리서 11장 믿음장은 믿음의 영웅들의 이야기를 열거한다. 꼭 믿음을 지키는 사람이 되리라. 내 생각이 하나님을 앞서지 않도록 점점점점. 하나님이 주신 상황 속에 감사하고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원석이가 되고 싶다. 이미 많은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다. 내일은 TV조선 프로그램 녹화로 새벽에 고창으로 출발을 해야 돼서 새벽 기도에 가지 못할 것 같다. 순간순간 기도드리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하루가 되기를 바란다. 좋다, 행복하다, 감사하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점점점점. 오늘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세요.